카메라에 나오는 주걱질이 진짜 진짜 어색해. 와, 어떻게 주걱질이 저렇게 어색하지? <laughs> 얘 좀 별로였다, 그지?
야, 돗자리 있는데. 어? 근데 네.
쌀 이제 우리가 두 가지 경우가 있잖아요.
요런 거 가능해요?
일러스트 한번 찾아봐야겠는데요.
요런 식의 방법. 아, 맛있게 먹는 방법은 아까 거기 처음에
저거 우리 그릇이랑 똑같은 그릇인데 모던하우스에서 사왔나봐.
그리고 여기다가 아니 이걸 정리를 해줘야 될 것 같은데 지금 이게 너무 이상해놨는데? 이것도 하고.
요런 식으로.
오케이 오케이.
목사님 큰일 났어요. 배 안에서 불어가는 느낌이에요 지금. <laughs>
그냥 구겨져가지고 근데 이게.
살짝 펼치면 되지 않을까?
아, 잠깐만.
근데 이게 바닥이 남색이라 아래다가 뭘 좀 하얀 색깔 둬야 될 것 같은데?
나무판 좀 그런가? 색상이? 뭐든 올려봐 일단.
안 돼! 안 돼! 이렇게. <laughs> 정말 안 하는 목사님 신발을 잠깐만요.
이거 밟아도 되는 거지 우리?
종이 아니 안 벗으셔도 돼요.
벗어야 될까?
<laughs> 둘 다 완전 트윈 모자.
이거를 더 위에서 찍어야겠다. 자, 그림자 나와요 다.
네.
자, 영상이에요. 나중에 캡처해서 각자 보내드릴게요.
좋아요. 잠깐만요.
좋아요.
자, 서서 찍는 것보다 이거는 각자 앉아서 찍는 게 예뻐요.
앉아서 일로 와요. 빨리 와요.
자, 동영상이니까 나중에 캡처해서 보내드릴게요.
아, 안녕. 저희 진짜 땡볕에 열정 100배. 안녕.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했어요.
아, 정말.
쯔쯔가무시 조심.
아, 진짜 많다.
쯔쯔가무시 조심.
뭐 하는 거야? 아니죠?
맞아.
아이들 내줘줄게. <laughs>
자, 그러면 자, 요거 튤립 나오게 해줄게.
아니야. 아니라고.
<laughs> 알겠어.
아, 노란색 좀 부족한데? 아, 딱 봐도.
아, 많으면 좋을 것 같아.
그래? 이게 백년초가 좀 더 있어야 되는데 백년초가 좀 갈라져가지고.
근데 이것만 찍어도 될지 모르겠네.
거기 상상이상은 이런 거 하는 사람들이 어차피 있어.
닦여요?
네.
다행이다.
아, 근데 겉에는 안 닦여요. <laughs> 2리터짜리인가 2리터인가 그거. 왜냐면 어차피 떡볶이를 끓이려면 물이 필요해.
아, 맞네. 그걸 또 생각 못했네. 일단 상품 사진 찍고 있어야겠다.
밀가루가 기름기를 잘 빨아들인다.
다행히 안 깨졌다. 저번에 쓰고. 초상권 없이 지내지 않았어요?
근데 얼굴 상태를 봐요. 이거는 아니지.
마스크 쓰면 그래도 반은 가려져.
마스크 쓰면 반이나 가려진대.
아유, 아유.
네.
자, 빨리 빨리.
자, 시작합시다.
그래도 그건 아니지. 너무.
양파랑. 그거 까서 가져와야 돼요.
근데 저게 더 이쁘다. 이게 색깔 때문에 놀라는 거야?
근데 저거는 그거 뭐야, 냄비가 아니라 그릇이에요.
아, 그래요?
네.
취소, 취소. 지금 그 위치에서, 아니?
이렇게?
네, 전 이 위치가 좋은 것 같은데? 너무 다 나오는 것보다. 해볼까요, 한번? 보글보글 해야 돼.
자, 냄비 주변 닦아볼까요?
좀 이렇게 두 개, 두 개만? 너무 그냥 귀여워 보이지 않아,
아니, 요거 어차피 또 올릴 거잖아.
아, 해시 브라운이야? 아, 해시 브라운. 아. 오! 봤어요? 잡은 거 봤어요?
나 못 봤어.
이거를 찍어 먹는다고 생각하면 어떻겠어? 여러분은?
왜 이렇게 조금 들리지? 잠깐만, 한 번만 더. 이 주걱질도 진짜 못한다, 맞지? 카메라에 나오는 주걱질이 진짜, 진짜 어색해. 와, 어떻게 주걱질이 저렇게 어색하지? 자, 들을게요.
자, 오케이, 오케이.
점점 드는 것도. <laughs>
저희 어디로 가는 건지 한번 이야기해 주시죠.
저희는 지금 아산마트로 갈 겁니다. 아산마트에 가서 이제 선식에 맞나?
네, 맞습니다.
맞아요?
<laughs> 네, 선식에 들어갈
선식 사진을 찍기 위해서 재료들을 좀 사러 갑니다.
재료들.
소량으로 구매할 겁니다.
아유, 당연하죠.
대량은 아니고.
<laughs>
두 박스 막 이렇게 구매 안 할 겁니다.
아유, 당연합니다. 오늘 간단하게 손 가볍게 올 겁니다.
예, 한 개, 한 개. 예. 그냥 딱 3kg만 삽시다.
아우, 좋습니다. <laughs>
아, 좋아요.
오늘 날씨가 갑자기 더워졌어. 자, 오늘은 얼마 전에 선식 상세 페이지 촬영을 위해서 이제 재료들을 샀는데 저희가 재료가 없어서 못 찍은 게 아니라 그나마 조금 예쁜 것들로 좀 찍어야 되지 않을까 해서 장을 보고 왔어요. 며칠째 상세 페이지 위에서 사진들 전부 다 리뉴얼하고 있거든요. 재촬영하고 있는데 쉽지 않습니다. <laughs> 생각보다 피로도가 엄청나고 뭐랄까 제가 학교 졸업하기 위해서 적었던 졸업 논문을 지금 한 3개월째 적고 있는 그런, 한 학기 동안 적고 있는 그런 느낌이에요. 사진 작가님들 진짜 존경합니다. 여기는 원래 저희 떡공장 대표님 사무실인데 요즘 밖에 나가시는 업무가 많으셔서 여기 사무실을 스튜디오로 쓰고 있습니다. 어때요? 그나마 일해보지 못한 사람치고는 정리를 좀 잘했죠?
따라 우유에 타서 드셔도 맛있고 그냥 물에 타서 먹어도 맛있습니다. 든든함을 챙겨 가실 수 있습니다. 저 저번에 선식 영상 찍었던 거 아닌가요? 물어보신다면은 찍었습니다. 근데 상세 페이지에 있던 사진들이 너무 옛날 거여가지고 사진들이 더 있었으면 좋겠다 하셔서 영상들과 사진들을 다시 준비합니다.
Hold me close till I get up. Time is barely on our side. I don't wanna waste what's left. The storms we chase are leading us, and love is all we'll ever trust. Yeah, no, I don't wanna waste what's left. And on we'll go.
선식 촬영 끝났는데 남은 걸로 ASMR 해볼까요? 하루 만에 우유 너무 많이 먹었어. 자, 오늘도 수고한 모두들, 오늘 모두들 너무 수고 많았어요.
Played. No, I don't want no rest. Echoing around these walls, fighting to create a song. I don't wanna miss a beat.